네, 에코프로 지금 자리가 너무나 괜찮습니다. 에코프로 이전부터 주말에도 좋다고 말씀해 드렸던 부분이고요. 에코프로 지금 자리 오늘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홀딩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라고 말씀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BM 결국에는 9% 쌓아버렸죠. 분명히 주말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자리 좋다고 맥점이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예전에는 애매한 자리에서는 좋다고 말씀해 드리지 않았어요. 확실한 자리에서 좋다는 긍정적인 신호를 드리고 바로 에코프로 BM도 9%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좋은 거래량과 좋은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의미 있는 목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에코프로 BM은 22만원 라인이고요. 자, 에코프로 항상 말씀드렸듯이 11만원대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추세를 돌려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이런 식으로 또 시간을 끌 수는 있지만은 두 종목 다 한번 흐름을 타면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끼가 있는 녀석입니다. 과거에 이렇게 무식하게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끼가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두 종목 다 좋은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수급도 외국인의 수급이 오늘 들어왔다는 거 나쁘지가 않고 에코프로 BM도 외국인의 수급이 대량으로 기관과 함께 들어왔다는 거 둘 다 좋은 시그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등, 상승 기대를 해보고 말씀드렸던 목표가 잘 기록해 놓으시고 올라왔을 때 그 가격에서는 어느 정도 익절하는 방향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분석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이 됩니다. 카페에서는 대장주 단타 리딩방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8월에서 10월달 리딩 내용들을 보시면은 CU박스 보안 대장주였죠. 당일 4%대 리딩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티사이언티픽 비트코인 관련주죠. 당일 시초가 리딩에서 17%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직도 1% 2% 먹으려고 단타를 하시나요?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은 당일 상승 VI, 당일 상한가를 노리고 맥점을 노리는 단타방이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소림사 단타방 열혈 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